오늘 역대상 13장 말씀은 다윗이 왕이 되고 난 이후에 가장 처음에 한 일입니다. 우리가 앞에 11장, 12장은 다윗이 왕이 되었다는 게 두 번이 나왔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 용사들의 명단이 두 번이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그것을 통해서 분명히 보여주셨죠. 근데 오늘 역대상 13장 말씀을 보게 되면요, 이게 미묘하기는 한데 이게 사무엘상에 나와 있는 말씀과 또 역대기에 나와 있는 말씀이 이게 중복이 됩니다. 사실 동일한 말씀이 나와 있거든요. 사무엘상 말씀에도 보면 나와 있는데, 그래서 어떤 말씀 같은 경우는 나오는 말씀이 있고 어떤 말씀 같은 경우는 나오지 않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나오기는 한데 약간 사무엘상에 있는 사무엘 그 하에 있는 말씀과 사무엘상이 아니라 사무엘 하죠. 하에 있는 말씀과 조금 약간 달라요. 이게 약간 다릅니다. 약간. 이게 무엇이 다를까요? 근데 이게 미묘하지만 이게 역대기에서 전하고자 하는 그러한 것들을 여기에 내포하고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의미하고 있어요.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같은 이 말씀 같은 경우에는 역대기하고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첫 번째 독자가 다르다는 것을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게 미묘하지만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무엘과 또 열왕기 상하의 그 말씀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고 또 그들이 질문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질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한참 포로기에 있는 백성들에게 그들이 왜 이곳에 붙잡혀 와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한 그들의 그 질문에 대해서 왜 우리가 이곳에 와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해 주는 게 바로 이 앞에 있는 그 역사서라고 한다면 이 역대기의 말씀은 포로에서 풀려난 백성들에게 답하여 주시는 그러한 말씀들입니다. 그러면 이 포로에서 풀려난 역대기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당신께 다시 돌아갈 수 있고 우리의 신앙을 회복할 수 있습니까? 라는 그러한 질문 아니겠습니까? 그들에게 잘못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들이 잘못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그 포로로 다 갔는데 그곳에서 다시 이제 회복하는 방법이 무엇이냐가 그들에게 굉장히 궁금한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역대기를 통해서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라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라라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겠습니까? 우리 열왕기라던가 그 말씀들의 그 뒤에 보게 되면 왜 그들이 멸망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자세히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들의 범죄의 대부분의 일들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지를 않습니다. 이게 그들이 바로 멸망한 이유였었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름도 가지고 그렇게 살기도 했었지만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질 않아요. 말씀을 안다라고 하지만 말씀하고 동떨어져 살아가는 겁니다. 결국에는 우상숭배하고 그랬던 이유도 무엇입니까? 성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위해서 많은 그들의 이유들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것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이 왕이시지 않기 때문이죠. 사사기의 그 말씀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누가 왕인가? 하나님이 왕이라고 그들이 고백할지 모르겠지만, 입술로 고백할지 모르겠지만 삶에서 그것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역대기의 말씀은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너희가 회복하는 방법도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신앙을 회복하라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드리냐면요. 이 사무엘 그 하의 말씀에 보게 되면 사무엘 그 하의 말씀에서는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어떤 말씀이 먼저 나오냐면 예루살렘의 거처를 마련하고 그가 그와 그의 가족이 머물 왕궁을 그렇게 만들고 나서요. 그리고 그 주변의 나라들을 점령하는 말씀이 사무엘하 5장에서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언약궤를 옮기는 말씀이 나와요. 사무엘하 6장에서. 그런데 역대기 말씀에서는요. 오늘 우리가 어제 봤었지만 다윗이 왕이 되자마자 오늘 첫 번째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언약궤를 옮기고자 하는 겁니다. 물론 성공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미묘하게 순서를 바꾸어 놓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으로 먼저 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먼저 예배하는 곳으로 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왕을, 이스라엘의 왕을 주시고 나서 그 왕을 세우셨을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러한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들이 어떠한 내용들입니까? 우리 신명기 우리 17장 말씀에 보게 되면 그 말씀에 보게 되면 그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왕을 세울 것이고 또 두 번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고 또 아내를 많이 두지 말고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거냐면 이스라엘 백성 중에 왕을 세운다 할지라도 왕이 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무엇일까요? 병마를 많이 갖추고자 하는 겁니다. 왕들의 그러한 소원함이죠. 왕이 되었기 때문에 내가 더 든든한 나라를 병마를 가져야지만, 많은 병마를 가져야지만, 많은 병사와 또한 말들이 있어야지만 우리나라가 안전할 수 있겠구나. 모든 왕들의 소원 아니겠습니까? 첫 번째 리스트 아니겠습니까? 독재자들 가장 먼저 하는 게 무엇입니까? 무기를 만드는 거잖아요. 핵무기 만들고자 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하고자 하잖아요. 병마를 많이 만드는 것. 아내도 그렇습니다. 내가 권력을 가졌기 때문에 그 권력을 마음껏 누리고자 하죠.
그뿐만 아니라 은금을 많이 쌓는 것, 부강하게 나라를 만들어갖고 백성들에게도 존경받고자 하는 게 이게 바로 왕들이 하고자 하는 그 리스트 목록 1, 2, 3입니다. 그들의 위시 리스트죠. 왕들의 위시 리스트. 근데 이스라엘의 왕은 그게 첫 번째가 아닙니다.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옆에 율법서를 두고 항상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다스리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이스라엘 왕들의 첫 번째 해야 될 일. 이게 필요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이 정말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알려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며 하나님을 첫 번째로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면 이 세 가지의 것들도 하나님이 필요하면 주시고요. 그러한 것들도 순서를 잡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왕들이 살지 않게 된 결과가 무엇일까요? BC 722년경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요. 586년에 남유다가 멸망하는 겁니다. 이게 그들의 결과였었죠. 근데 역대기에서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에게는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비록 왕이 없다 할지라도, 비록 예전에 그 솔로몬의 영화로운 성전이 무너졌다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제 봤던 것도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거였지 다윗이 뛰어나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다윗의 왕국도 세우셨습니다. 지금도 다윗의 왕국은 없어졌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곳에 계시다. 이게 역대기를 통해서 계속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들이 회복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입술로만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게 되면요, 역대상 13장 말씀에서 다윗이 왕이 앞에 12장까지 되고 나서 13장 말씀에서 언약궤를 옮겨오는 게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무엇이 나오냐면 우리 사무엘상에 나와 있는 이 순서만 바꿨을 뿐이지 그 다윗의 그러한 집을 건축하고 왕궁을 건축하고 그 다음에 전쟁하는 게 동일하게 나옵니다. 순서를 바꿨어요. 방금 말씀드린 것 같이 무엇을 먼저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냐라는 겁니다. 가정을 세울 때에도 인생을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역대기 말씀을 아주 일관되게 말씀하시는 게 그래서 무엇을 말씀하냐면 성전 중심입니다. 예배 중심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게 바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이건 예배를 중심으로 살아가지 않게 되면요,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이게 삶에서 이렇게 나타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게 되면 모든 순서 삶의 계획이 이거로부터 이어집니다.
예배 딱 하고 나서 나머지 계획들을 다 잡죠. 그런데 이스라엘 그렇지 않는다면 거기서부터 무너지잖아요. 그렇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런 겁니다. 너희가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으로 돌아오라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게 언약궤를 옮기는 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언약궤를 옮기는 그러한 것들을 할 때에 다윗이 천부장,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의논하였을 때에 온 회중들이 다윗에게 반응하는 게 뭐냐면 이것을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다윗이 이들에게 너희가 좋게 여겨 또 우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다 모여서 우리가 함께 다 모여서 언약궤를 옮기자. 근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13장 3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왜 묻고자 합니까? 왜 그 언약궤를 옮기고자 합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묻고자 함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겠다는 것이죠. 당위성이 맞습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역대기에서는 이게 맞다라는 겁니다. 순서가 이걸 바꿔놓은 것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온 백성들이 모여서 이것을 함께 하고자 하죠. 그래서 온 회중들이 모여서 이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어귀까지 온 이스라엘들, 흩어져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였습니다. 그리고 모여서 다윗과 함께 기럇 여아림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합니다. 왜 지금 그 언약궤가 이 기럇 여아림에 가서 있습니까? 우리 앞에 우리 사무엘상에서 나왔었지만 이 엘리 제사장 때에 블레셋과 전쟁하면서 언약궤를 빼앗겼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블레셋의 그 다곤 신상이랑 다 무너뜨리면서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오게 해갖고 이 기럇 여아림에 지금 가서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데 기럇 여아림에 왔을 때 호기심에 그것을 열어보다가 많은 사람이 죽게 되어지고 그러고 나서 그냥 거기에 머물러 있게 되어졌었죠. 근데 그렇게 거기 있고 나서 계속 거기에 있었던 겁니다. 계속 거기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되자마자 이것을 하는 겁니다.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무엇을 했을까요? 사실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가장 먼저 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가 이 실로든지 어디든지 이 언약궤를 메어 갔어야 됐으나 그는 그 일을 하지 않았죠. 그의 평생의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다윗 쫓아다니기였습니다. 하나님을 쫓아다녔으면 그가 그렇게 되지 않았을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도 아닌데 그에게는 다윗이 우상과 같았죠. 미워하고 그 사울에게는 다윗을 두려워하는 게 동시에 있었지만, 근데 한편으로는 그게 사울에게는 우상이었던 겁니다. 미워하는 것도 우상입니다. 거기에 날마다 붙잡혀서 살았던 것이죠. 하나님을 섬겼으면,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았으면 사울은 그렇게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언약궤를 먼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라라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말씀하신 건 분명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라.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기럇 여아림서부터 시작해서 다윗과 온 백성의 궤를 메어오려고 이것을 가지고 옵니다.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시다. 이것은 언약궤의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언약궤 위에 속죄소가 있어서 속죄소에는 그룹 천사가 이렇게 날개를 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모습이 바로 두 그룹 사이에 계시다. 날개를 펴고 있는 그 모습인데 이 언약궤를 가지고 오고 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언약궤를 메어서 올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 7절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올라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언약궤 가져올 때 얼마나 그들이 마음에 기뻤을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궤를 새로운 수레에다 싣고 가자. 그래갖고 그들이 수레도 새로 준비하는 겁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새 수레에 싣고 온 백성이 모여서 웃사와 아히오가 이 수레를 몰고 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우리 8절 말씀에 보게 되면 온 이스라엘 무리 다윗 같은 경우는 너무나 즐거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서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합니다. 굉장히 큰 즐거움이죠. 여기까지 너무나 순조롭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일까요? 갑자기 이렇게 순조롭게 오는 중에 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갑작스럽게 9절 말씀에 보게 되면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에 소들이 날뛰는 겁니다. 왜 날뛰었는지 나오진 않습니다. 그런데 소들이 날뛰었을 때에 이 궤가 무너지게 넘어지게 생겼거든요. 수레에서. 그러니까 웃사가 어떻습니까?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습니다. 웃사가 그것을 잡은 이유는 궤가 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궤가 망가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분명히 좋은 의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가 궤를 붙들었을 때에 우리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그리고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고 불렀습니다. 이 페레스라고 하는 게 터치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터지고 나왔다. 베레스라고 하는 그러한 이름을 가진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죠? 터지고 나왔다 그런 의미가 바로 이 베레스 웃사라는 의미가 터트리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웃사가 완전히 다 터져버렸다는 겁니다. 어떻게 죽었는지 모르지만 처참하게 이렇게 다 터졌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러자 어떻습니까? 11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노하였습니다. 왜 노하였을까요? 아니, 누군가 잘못했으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누가 처음에 잘못했으리라고 생각했을까요? 웃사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웃사가 잘못해갖고 무엇을 잘못해갖고 백성들 중에 누가 이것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래서. 그러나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옮겨오게 하리요. 우리는 왜 이렇게 되어졌는지 이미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궤는 수레가 몰게 하지 않으셨거든요. 우리 민수기라든가 그런 곳에 보게 되면 궤를 수레에 몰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 그 지파들 중에 고핫 자손이 불만을 가졌던 게 수레가 없어서 그들이 불만을 가진 겁니다. 하나님의 그 성막 안에 있는 것들을 다 레위인들로 하여금 어깨에 매게 하셨습니다. 등잔대 여러 성물들에 대해서는, 나머지 큰 짐들에 대해서는 뭐 성막의 그러한 그 기둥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수레로 몰게 하셨지만 그 성소 안에 있는 언약궤, 떡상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들로 하여금 매게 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수레가 하는 게 아닙니다. 짐승이 하는 게 아닙니다. 누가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하라는 겁니다. 그 사람이 하라는 겁니다. 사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궤를 수레가 끌게 했습니다. 소가 끌게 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전에 블레셋에서 이 언약궤가 들어올 때에 블레셋 사람들은 이 금 두꺼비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수레에다가 이렇게 실어서 보냈거든요. 블레셋이 했던 것을 이 사람들이 따라한 겁니다. 블레셋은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그랬을지 모르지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어떻게 살아갈지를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들이 이렇게 했었을까요? 두 가지겠죠.
알지 못했거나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그냥 관행에 따라서 살았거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다라는 게 나의 그런 당위성과 나의 목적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 성도가 실수하는 많은 것 중에, 교회가 실수하는 많은 것 중에 한 가지도 무엇이 문제일까요? 당위성도 있습니다. 해야 되는 것도 알아요. 근데 많이 실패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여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아니하여서 강론에서 실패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합니다. 교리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요. 성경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무엇입니까? 안다라고 해서만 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 말씀대로 또한 순종해야 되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십시오. 역대기는 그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에 내 뜻과 당위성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라. 이게 바로 역대기하 이스라엘 우리에게 또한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를 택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 안에서 또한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역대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지, 또 어떻게 회복해야 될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 그들에게 역대기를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며, 또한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또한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영광을 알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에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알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우리 광야의샘교회와 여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같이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